자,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지난주에 우리 함께 나눴던 내용 중에 마가복음 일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는 장면이었죠. 그래서 어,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몇 분이 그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어떻게 신앙을 갖게 됐는지 이야기를 나눴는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도 한 두어 분 정도 좀 서로의 my story를 좀 얘기해 주셨으면 어떨까 싶은데요. 음, 우리 김영민님 안 오셨죠? 안영님. 아, 김명수님이 당첨되셨습니다. 마이크를 가지시고요. 아, 지난 지난주에 계셨었던 거예요?
지난주와
아, 계셨었군요. 예, 예.
저는 그 서른아홉,
예.
아니 아니요, 스, 스물아홉에 예, 이제 서울서 지내면서 어, 숙모님을 통해서 우연치 않게 이제 구역 모임이라는 곳을 따라가게 됐었어요.
예. 아, 그렇군요. 구역 모임 가면은 주로 여자분들만 잔뜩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예. 예, 근데 이제 저녁 시간에 오랜만에 이제 숙모님 집을 갔었는데 그냥 좀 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구역 모임을 가는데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는데 제가 거부를 못하고 그냥 얼떨결에 따라갔습니다.
예. 예. 아, 잡혀가셨군요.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제가 좀 의문을 가졌던, 예, 요한계시록에서 나왔던 이제 그 숫자 값을 의문을 갖고 있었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저는 교회 다니고 그래 본 적이 없는데, 아니, 아니요.
이게 숫자값 중에 뭐 십사만 사천 그, 그 숫자요? 아니면 다른 오멘이라는 영화에 육육육 뭐 이런 거?
그게 아니고 이제 오멘이라는 영화를 그때 당시에 보고, 예, 예.
아, 아, 아.
이제 그런 의문을 갖고 있었었는데, 거기서 좀 어떤 분이 이제 설명을 해주셨고요.
예.
아마도 이제 삼성 그 에스디, 예, 에스디아이 다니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에스디아이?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은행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해줘서 좀 의문이 조금 풀렸었고요.
아, 아, 아. 시대가 이제 어떻게 변할지 뭐 이런 거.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때는 뭐 카드 사용이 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정도만 이렇게 대기업에서, 예.
아, 카드 사용이 보편화되기 직전이었군요.
그렇죠.
아, 아.
예. 비씨도 있었었지만 비씨 카드 같은 게 사용이 안 되고 있을 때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런 변화가 오겠구나. 그래서 좀 가졌는데, 근데 이제 막연하게나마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교회는 무서워서 못 갔고요.
음, 예, 예, 예. 아,
예. 사실 무서웠어요, 교회가.
교, 교회 가면 누가 잡아먹을까봐.
막 엄숙, 예.
<laughs> 분위기가 엄숙하니까.
그 분위기가 너무 엄숙해서, 예.
아, 음,
교회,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소, 그 소풍 가면은 저기 절을 가잖아요.
예, 예,
지방에서는.
예, 절을 가면 또 기분이 나빠요. 예, 그건 좀 이상하게 이렇게 싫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laughs>
그랬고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성경을 대학 일 학년 때 성경을 사서 읽어보려고 했는데 일 장 이 절에서 바뀌었어요.
예. 아, 저기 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어, 아,
창세기 일 장 예, 이 절에서 예, 너무 어렵더라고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예, 예, 예.
이 말씀이
이, 사실 그 이해하기가 그 너무 힘듭니다.
아, 예. 그래서 저 혼자 한, 한 십오 분 정도 고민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신학자들은 평생 고민하는데.
그, 그, <laughs> 어, 저한테는 이제 그런 기회도 없었으니까요.
<laughs> 그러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좀 그 뒷구절이라도 좀 읽어봤었으면은 개략적인 창조에, 예, 제가 좀, 예, 좀 원래 좀 정도 가는 스타일이라
아, 그걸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못 넘어가셨군요. 아, 아,
그래서 결론을 내렸어요.
아. 예.
아, 모든 종교는 알쏭달쏭한 말로, 예, 정답 없이, 예, 사람을 현혹시키는 거다.
음. 아, 아, 아. 예. 아.
그리고 사실은 성경을 덮었습니다.
예.
예.
그런 생각하기 쉽, 쉽죠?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뭐 좀 시간이 지났죠.
음, 음, 음.
한 삼 년이라는 시간이. 그래서 이제 서울 왔을 때 숙모님이 이제 구역 모임을 갔을 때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그다음에 이제 뭐 저 성경 강연이라고 해서 한 일주일 정도 하는 때가 있었었어요.
음. 아, 성경 강해, 예, 무슨 세, 사경회 같은 게 있었군요.
예. 예, 예. 세미나 같이요. 그래서 이제 숙모님이 그걸 권장을 하시더라고요.
세미나가. 음,
근데 이제 첫날 갔었었는데 목사님도 아니고 그 원자력 발전소 때문에 한국에 오셨던 이제 그 박사님을 통해서 이제 그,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들었는데, 제가 좀 귀담아서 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자기는 이제 성경 일 장 이 절을 읽는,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창세기 일 장 이 절. 예.
예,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읽는 순간 자기는 성경을 놓을 수가 없었다.
아, 예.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저한테는 귀가 솔깃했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우주의 탄생이라든지 뭐, 뭐 이런 부분을 좀 설명을 해줘서 한 네 시간 정도 되는데, 그거는 뭐 나이 연령층이 워낙 이제 다양하니까 쉽게 설명을 해줘서, 이제 그때는 이제 그분의 말씀으로 이제 이해를 했었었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제 믿음을, 그때 이제 믿음을 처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이제 갖게 됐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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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직장 생활을 다니면서 이제 너무 이제 저희가 시간이 좀 일정하지가 않아요. 일반 공무원처럼 디자인 한다는 게, 예, 예.
그, 예, 예, 예. 직장생활 패턴이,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러다가 어느 때 나가다가 안 나가다가 이러다가 이제 너무 멀어졌죠.
아,
뭐 결혼하고 뭐 한 이십오 년 잠잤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러다가 아, 이렇게 생활하다가는 끝까지 떨어지겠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초창기에 믿음을 가졌을 때는 길 가다가도 기도가 되고, 예.
음. 예,
그냥 순간순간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너무 멀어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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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그분이 이제 가까이 있는, 예, 성령의 하나님이 가까이 있, 느껴지다가, 예, 내가 목 놓아 불러도, 예,
그렇죠. 예. 하나님이 가까이 느껴지다가 저, 저, 점점 점점 예. 음, 음, 응답이 없는, 느낌이 없는, 예, 그런 거죠.
응답이, 예, 예, 느낌이 없는, 예, 내가 너무 멀리 떨어져서, 그래서 이제 마흔여섯에 직장을 그만뒀죠.
예. 어, 음,
그리고 이제 제 일을 좀 해나가면서 아무래도 좀 교회를 나가서 좀 더, 예, 제가 좀 성장을, 예, 성장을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회복, 회복을 해야 되겠다. 예. 어.
그러는 중에 이제 또 박사님 강의를 오래전부터 좀 듣고는 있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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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브에서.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때, 예, 예, 제가 이제 알고리즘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코로나 때 이제 방문하시게 된 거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예. 유튜브 알고리즘.
교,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여기 뭐 저 목회를 하고 계시네.
예, 예.
근데 뭐 사실은 박사님 그 교회를 가기 전에 제가 박사님 주소도 알게 되고 그랬던 이유가 사실은 박사님을 계속 추적해서 찾았었어요.
예. 아, 예. 아. 아이고, 이게 저 스토킹이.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본지가 이상하게 동, 동, 동천, 제가 수지니까 동천에서 이렇게 또 성경 연구소가 있는 그 주소가 또 있어서 한번 또 가보기도 하고, 그러다 나중에 이제 자택으로 돼 있어서 아, 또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가 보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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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랬군요. 예. 어, 여, 여- 연결이 됐군요.
그러는 중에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가 교회는 무서워서 못 간다고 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지만 이제 <clears throat> 그 대학로, 예, 밖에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laughs> 밖에서 서성거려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예, 들어가자 결정을 내리고 이제, 예,
예, 대학로 있을 때. 예. 아, <laughs> 아, 아. 그래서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그때 작정을 했죠.
아,
예, 이제 지금은 이제 성도들 모이는 제, 제가 이제 성장하는 게 우선 중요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교회로부터서 멀어지지 말자.
아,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 집안으로 하면 제가 사실은 첫 열매예요.
어이구, 집안에서 처음으로, 예, 예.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스물, 스무 살 말 때, 이제 누나도, 막내 동생도 우선적으로 이렇게 가라고 하고 저가 이렇게 또 오히려 떨어졌었죠.
어, 예. 아, 그랬군요.
예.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그러게요. 하여튼 여러 가지 스-, 이 스-, 스토리를 가지고 이제 신앙, 신앙으로 들어오게 된 여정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또 서로의 그 신앙 여정을 알아야 또 이해도 되고 또 대화도 통하고 그렇게 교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그 한 번 더 박용근 소장님이 나-, 등장했네요.
예. 우리 박용근 소장님 잠, 잠시 my story를 예. 길게 하면 추방당합니다. <laughs> 김명수 소장처럼 딱 요점만. 워낙 파란만장하시지 않으십니까?
예, 예.
어, 어쨌든 신앙의 길에 들어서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 텐데 언제쯤 처음 교회를 저, 접하시게 되거나 뭐 그러셨나요?
예. 제가 이제 한 중고등학교 때 저희 큰 누님이 예, 순복음교회 다니시면서 예수님 믿으라고 예, 항상 옆에서 주위에서 그랬었는데 네네네네.
예. 예. 권유를 했군요. 어. 친누님이셨던 거예요?
저희 큰 누님이 그래서 이제 아 그래도 어떤 신 신은 있겠구나.
음, 음, 음.
사람이 예, 예, 예.
마이크를 조금만 가까이 대주시면, 예.
어, 저절로 사람이 될 수가 없고 분명히 이게 진화론이라 그러면은 분명히 중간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좀 생각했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분명히 신은 이- 예, 네네네, 예, 예.
어, 예. 진화되온 증거가 확인이 돼야 되는데 그게 막 애매하니까.
그 저는 이제 그거 하나에 좀 의심이 좀 있어서 신은 있겠구나라는 거 이제 그분이 하나님이신지 몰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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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생활하다가 제가 이제 우연- 어떻게 하다가 어 고등학교를 제가 또 야간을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그때 인문계에서는 커트라인이 있었는데 인문계 백사십 개 만점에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하나 차이를 해가지고 백삼십구 개를 맞아가지고 제가 한 야간을 다니면서 형님이 큰형님이 친구들 잘못 사귈까 봐 예, 한양대학교 이제 총무과에 이제 그 사관으로 예, 거기서 한 이 년 동안 있다가 그 학교에서 한양대학교 총무 한양대학교 총무과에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본부니까 예, 예.
예. 아, <laughs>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직원들 알고 교수님들을 많이 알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한양대학교 들어와라.
음,
그래서 분교를 가면 본교로 끌어다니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예, 예.
음, 음. 아, 분교 가면 본교로 편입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래서 제 실력으로는 좀 힘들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전문대라도 가려고 삼 학년 때 공부를 한 게 어, 저는 이제 진짜 한양대학교 분교를 가려고 했는데 제가
음, 음, 네. 그때 분교가 어디에 있었죠? 안산?
저기 저기 안 저기 저 반월에 있었죠.
반월인가요? 어, 반월 쪽에.
네네네. 네, 거기에 산업디자인과가 그때 거기 있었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랬군요.
그래서 글로 들어가기를 원했는데 큰형님은 큰형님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저 종은행 예, 은행원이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은행이었죠. 예.
그래서 형님이 회계학과 가라.
음.
그래가지고서 생각지도 않는 동국대학교 회계학과가 하필 또 그때 커트라인 낮아가지고 턱걸이를 해가지고 제가 동국대 예 가서 거기가 이제 절학교잖아요.
<laughs>
이제 저 불교학교.
예, 그렇죠. 불교 학교죠. 동국대학교가.
그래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음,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하면서 속으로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이제 따라가려 그러니까.
음, 음.
예, 예, 대학은 예, 공부를 따라가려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름 이제 좀 친구들이나 선배들하고 같이 막 이렇게 물론 이제 구, 구- 군대 갔다 와서 공부는 다시 시작했지만은 하여튼간 대학 다니면서 일 년 동안은 예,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하면서도 술로 많이 세월을 보냈고 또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하면서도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고 예, 예, 남한테 좀 그런 좀 이렇게 항상 항상 그래도 인기 투표를 하면은 일, 이 학년 중에서 항상 일 등을 차지하고 <laughs>
아, 공부를 따라가는 거가 힘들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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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스트레스가 좀 많았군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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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일오삼 내에서도 인기가 괜찮, 괜찮으십니다. <laughs>
근데 항상 뒤돌아보면은 왠지 공허하고 항상 그런 생활을 하면서 제가 제가 이십 대 때는 거의 술로 생활을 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여튼간 네네 예 굉장히 그러면서 또 그날 지금 기억나는 게 밤 열한 시인가 그 충무로에서 술 먹고서 어 캠퍼스를 그 왜 그때 내가 갖고 올라갔는지 그 늦게까지.
그, 그럴 수 있죠. 예, 예. 음. 그러니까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이런, 이런 시절을 보내신 거군요. 음, 음.
근데 그때 유비에프 다니던 예예예 예.
유비에프면 이제 대학생 성경 읽기 모임.
선교회 예.
예.
그 학생한테 이제 같은 동료인데 예예 그때 이제 피싱을 당해가지고 전도를 당해서 이제 그때 어떻게 해서 이제
붙잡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날 술을 잘 먹은 거네요.
네. <laughs> 예.
그러는 바람에 <laughs> 유비에프 멤버를 만나서 낚인 거군요.
예, 예. 그날, 그날 새벽에 그래서 다시 그, 그 사람하고 얘기한다는 게 술집에 가서 얘기하다가 <laughs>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에
예, 여러분은 지금 라이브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서 이제 하필 또 그날 또 곧 있으면은 새벽에 해 뜨면 여섯 시쯤에 우리가 저기 수양회를 간다. 그래가지고 예, 예, 수련회를 간다 그래가지고 우연치 않게 또 집에 가가지고 술 깨, 술도 덜 깨는 상태에서 짐 챙기고 추리닝 챙기고 해가지고서 수련회 이제 따라가서 사 박 오 일을 거기서 이제 성경 읽기 대회를 이제 뭐 하고 뭐 같이 이제 뭐 하다가 거기서 제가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예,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예, 예, 예.
아, 이제 수련회. 어. <laughs> 이야. 어. 음, 드라마틱한 상황 변화네요.
근데 야, 근데 거기 야, 이, 이 사 박 오 일 동안 있으면서 이런 곳이 천국이 아닌가라는 거를 깨달으면서 생각하면서 그 지내면서 나왔다가 나가면 다시 또 험한 세상이 되겠다라고 했는데 나오자마자 또 막걸리 한 잔 마시고
<laughs>
하여튼간 예, 그렇게 하다가 음, 네네.
하여튼 술통에 있다가 수양관을 갔다가 <laughs>
근데 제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해도 제가 이제 항상 모든 생각과 모든 것은 이제 내, 내 중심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판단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항상 나는 이제 뭐 인간적인 인본주의적인 어떤 그런 생활밖에 할 수가 없었고 날마다 술로 세월을 보냈고 하지만은 이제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고 나니까 매일 죄책감이 또 시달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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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결국은 내 목숨의 칼도 되게 됐고, 또 나름 또 대학 졸업하면 졸업해서 제가 내 길로 가야 되겠다 해서 기술적인 기술적인 어떤 그런 전문적인 일로 나와서, 예, 그 당시 삼십, 삼십 대 때는 그래도 평 그래도 월 뭐 한 육칠백, 천만 원 많이 벌 때 천만 원, 그때는 돈이 많이 벌었고, 예, 그랬는데 또 이상하게 또 하필이면 그때 친구들이 주말만 되면 이상하게 없어져 가지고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경마장을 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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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 당시면은 상당한 수입이었네요. 음. <laughs> 이- 인생 역전이 엎치락 뒤치락이시네요.
예.
어.
근데 근데 한 서너 번 따라갔을 때는 재미도 없었는데 심심풀이로 오천 원 간 게 제가 제 인생에 참 금이 가게 된 게 이백육십삼 배짜리를 오천 원짜리를 맞아가지고서 그 당시에 백삼십만 원인가, 예.
음.
이제 그거를 잊지 못해서 계속 하다가 보니까, <laughs>
그 예, 대, 대, 대박, 소위 대박이 나는 바람에 에, 상황이 심각해졌군요.
예, 그때 참 돈도 많이 벌고 뭐 했었는데 결국은 그 돈 다 잃고 뭐 주식도 손에 그 당시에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도 하게 됐고, 또 주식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누가 한번 뭐 좋은 거 있으니까 해봐라 그래가지고서 결국은 사기당한 이제 속고 이제, 예, 거기다가도 몇 억 놓고 뭐 하다 보니까 결국은 삼 년 전까지, 삼 년 전에 제가 이제 거의 낭떠러지에 딱 서게 됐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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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
그래서 참 많이 힘들고 그랬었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이제 박사님의 이제, 예, 유튜브를 통해서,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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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 보, 보, 그때 처음 보신 건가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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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군요. 어,
그러면서 제가 진짜 그때 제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고, 예, 제가 너무너무 제가 놀래고, 예, 그래서 내가 다시 진짜 지금은 제 중심이 아닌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많이 노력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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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간에 그 예수님을 알게 되고 내가 진짜 하나님 계시다는 걸 알게 되니까 내가 이 살아온 것이 진짜 이게 그 하나의 그 어떤 그 파노라마 같이 다 이렇게, 예, 보이듯이 진짜 너무 후, 후회스럽고 또, 예, 후회스럽고 진짜 헛살았구나라는 걸 깨닫고, 예, 또 그 도중에 제가 술도 끊게 되고 또,
음. 파노라마, 예, 처럼 지나, 음, 음, 음. 술을 갑자기 끊게 됐나요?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예, 예, 이제
음,
어느 이제 큰 사고로 인해서 끊게 됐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다 하나님께서, 예, 끊게 해주셨구나라는 거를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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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예, 제, 그 제가 술을 그때 끊지 않았으면은, 어, 큰 사고로 인해서 밥, 이제 병신으로 살지 않나, 불구로 살, 살던가 아니면 내가 목숨을 잃지 않았나 할 정도로 술을, 예, 예, 술을 너무 많이 마셨는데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끊게 해주시고, 또 삼 년 전에 제가 박사님 그, 그 들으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담배를 끊게 됐는데 그날 딱 담배를 끊는데 저는 굉장히 걱정됐던 게 그 다음날부터 금단현상이 있을 거라는 거를 생각해 두려웠었는데 끊고 그 다음날부터 금단현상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음. 음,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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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 장애를 갖고 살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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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음.
지금까지. 그래서 항상 아, 내 인생에 항상
아, 요 대목에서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고 항상 늘 주님이 하나님께 나, 내 옆에 계시다는 게 항상 느껴지고 그런 걸 봤을 때 내 인생을 이렇게 봤을 때는 예, 하나님께서 항상 좋은 것만 주시지 제가 더듬어서 항상 죄를 쫓고 예, 험한 길을 내가 가라고 했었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저를 인도하고 계셨구나라는 거를 깨닫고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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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대학교 때 그 저 유비에프 예, 술 먹고 나서 우연하게 유비에프를 멤버를 만난 것이 어쨌든 계기가 된 거네요. 그렇죠? 예. 어. 아, 예. 드라마 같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두 분 말씀을 들었는데요. 어, 아, 류재율님, 혹시 본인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젊은 청년이십니다. 어.
제 신앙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어떻게 그 믿음을 갖게 됐는지, 뭐 계기가 있었는지.
일단은 네, 저는 신앙 자체로는 이제 모태신앙으로 시작해서 옛날에 한 논산에 있는 시골에 살았어요.
음, 음, 아, 논산에서? 어, 그랬군요.
그때 동네 교회에서 처음 믿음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그 교, 네, 네, 맞습니다.
음, 부모님이 그 교회를 다니신 거예요? 아, 그랬구나.
부모님 따라 교회를 나갔는데 이제 그 교회가 막 흔히 유튜브에서 막 말하는 막 목사가 막 불 하면은 막 다 뒤로 막 나자빠지고 그런 교회였었거든요.
음, 네. 아, 아, 좀 열정적인 분위기의 교회를 다녔군요.
네, 근,
성령운동하고 이러는. 어.
네, 근데 그런 분위기가 솔- 신비주의라고 하, 네, 하던데 그리고 막 좋진 않더라고요.
신비주의라고 보통 하죠. 예. 음, 예, 예, 예,
그 어린 저희 시선으로 봤어도 저 어른들이 하는 모습이 맞나라는 생각을 갖고 살았는데 그때는 그것만 보고 자라왔으니까 의심을 안 했던 거죠.
예, 예, 예. 음, 음,
그러다 이제 부모님께서 진정으로 성령을 만나시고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음,
우리는 이제 저 도시로 나가자 해서 이제 대전으로 올라오게 되고 네.
음, 음. 아, 이사를 간 거예요? 어, 그랬구나.
올라오게 되면서 교회를 여러 차례 되게 전전을 하셨어요. 그래서 진짜 그것 덕분에 교, 저희 부모님이 더 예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에스라하우스도 막 다니시고 이런 식으로 저희에게도 그 좋은 신앙을 영향을 주시려 노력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모태 신앙으로서 좀 부끄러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왜 만나야 되는가, 왜 좋은 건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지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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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찌 보면 맹모 삼천지교라고 신앙생활을 위해서 자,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부, 아, 아버지가 특히 아버지가 특히 어, 좋은 신앙적 환경을 찾아서 노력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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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렇게 계속 하다가 이제 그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 그래서 그런가 어느 순간에 그냥 고등학생 생활을 지내면서 그냥 홀연히 그냥 뭔가 생각해보니까 성경이 좀 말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아, 이게 이래서 이랬구나 싶었는데 이제 그동안 쌓여왔던 것들이 하나둘씩 이제 퍼즐로 맞춰지기 시작한 거죠.
어. 음.
그러다가 이제 대학 생활을 했는데 제가 이제 그 고등학교 때부터 입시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고 그때 저희 가족 그 저희 가정이 전에 사업이 실패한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불우한 그 시, 네, 힘든 환경을 지내왔었는데 그 과정을 다 이겨내고 그 만족스러운 대학교 아니지만 그래도 대학교 졸업을 하면서 느낀 게 그 과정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됐을까라는 게 어느 순간 그냥 홀연히 와닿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힘든, 힘든 환경이었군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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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이전에 들었던 말씀들이 이전과는 좀 다르게 들리고 그동안 머릿속에만 있었던 그런 지식으로서 남겨왔던 성경의 기록들이 이제 네, 하나둘씩 맞춰지면서 어느 날 그냥 좀 되게 감동으로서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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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으로 내려오네요. 어, 어. 음. 어, 어, 어.
그것들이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시려고 지금까지 나를 이끌어 오셨나라는 그 궁금증이 막연히 들게 되면서 이제 서울 올라와서 이제 교회 여러 대 전전하면서 그 최대한 좋은 말씀을 찾기 위해 아직도 신앙을 찾아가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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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어, 어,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구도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예. 어, 어, 더, 더 계속 듣고 싶지만 시간의 한계가 있어서 오늘은 세 분의 말씀으로 성경 공부 시간을 마칠까 합니다. <laughs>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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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신앙의 여정에 대해서 우리 지난주와 이번 주 나눴는데요. 그래도 본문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제 그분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거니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자기들의 그물들을 버려두고 그분을 따르니라. 아멘. 예, 어떤 분들은 즉각적으로 회심을 하고 방향을 전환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서서히, 그렇죠? 서서히 전환하기도 하는데, 근데 공통점은 누군가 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권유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어, 고-, 권하자마자 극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권함이 계기가 돼서 결국 신앙의 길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